자, 본문 두 번째 봅니다. Alex could show various emotions like anger and bo- uh, boredom. 그렇습니다. 알렉스는요, could show, 보여줄 수 있었대요. 뭐를? Various, 다양한 이런 뜻이에요. Various는 다양한, 그쵸? Emotions는 감정입니다. 감정. Like는 좋아하다, 뭐뭐 같으냐? 뭐 같으니죠? Anger는 분노예요. 근데 boredom, bore가 지루한 거죠? 그러니까 분노나 지루함 같은 것들의 그런 것 같은 다양한 감정을 보여줄 수 있었대요. For example, 자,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접속어가 나올 수 있겠다. 앞에도 있었지, 그치? 예를 들어서 if he was tired of test, 걔가, 자, 이거는 만약이겠다, 그쵸? 걔가 피곤해요. 테스트 때문에, 시험 때문에 피곤하면은 he said, 말했대. Wanna go back, 가고 싶어. 그만하고 싶어. 어, 그쵸? This meant that he wanted to go back to his cage. This, 이 말은 wanna go를 갖다 가, 지칭하는 말이겠죠? Meant, 의미했습니다. 뭘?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거니까 목적, 그쵸? 어, 목적 역할한 절이에요. 목적절, 그쵸? 걔가 돌아가고 싶다고, 자기 새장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Meant는 mean의 과거죠, 이거는. 자, sometimes 밑에 보면 때때로, 아이고, sometimes 때때로. 자, sometimes 또 빈칸 넣는 거 주의해 보고요. 알렉스는요, 뭐 했어? 줬대요. The wrong answer. 잘못된 답이죠. 그러니까 오답을 했다는 얘기. On purpose. 여기 나와있죠. On purpose는 고의로, 일부러 이런 뜻이에요. 일부러 답을 틀렸다는 얘기야. 오답을 줬다는 얘기니까. It was not a way of saying that he was bored. 그것은 다른 방법이야. 말하는. 자, way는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 말하는 또 다른 방법. 뭘 말해요? He was bored. 자기가 지루하다고 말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에? 어, 오답 얘기하는 거. 자, 그 다음에 Alex died on September sixth, two thousand seven. 알렉스는 죽었대요. 언제? 자, 우리 날짜 앞에서는 on을 쓰죠? September만 보면 in이지만 뒤에 날짜가 있습니다. 자, 봅시다. On 다음에는 날이 온다고 했어요. 그쵸? In 다음에는 어, 월이나 계절, 연도가 오는데, 자, 보세요. 빈칸에 자, October. 그럼 뭐가 와야 돼? In이 와야 돼요. 그치? 월이지, 그치? 근데 빈칸에 October fifth 이게 그럼 in이 와야 돼? 오, 뭐, 뭐 해야 돼? 이때는 on이 와야 되는 거야. 왜냐면 뒤에 오까지 있기 때문에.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어, 그게 이게는 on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at the age of thirty-one, 자, 삼십일 세, 삼십일에 죽었대요. His death was a complete surprise. 걔의 죽음은 was 답니다. 완전히 surprise, 깜짝 놀랐다는 놀라운 일이라는 얘기야. Since 뭐뭐 이래로 뭐뭐 때문에 he가요 looked healthy, 건강해 보였대요. The day before he died. 죽기 전날까지 건강해 보였기 때문에죠. 이거 바꿔줄 때 뭘로 바꿔요? Because야, because of야?
Because죠. 그쵸? 왜냐면 주어 동사 했으니까 of 들어오면 안 되지, 그치? 우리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절이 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가 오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건 becaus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걔가 건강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He가 이 말 봐봐. looked 보였지. 어떻게 보여? healthy해 보이는 거예요. 그쵸? healthy. 그럼 이건 healthy는 건강한 이란 형용사예요. 자, he는 주어 보였대. 어떻게 건강하게 보여? 는 성립돼 안 돼? 보어 자리니까 명사나 형용사밖에 못 오지? 이렇게 왔습니다. healthy 제대로 온 겁니다. 만약에 이게 이, 지금 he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잖아. health 하면은 건강이란 명사인데, 어 선생님 보어 자리 명사인데요. 걔가 건강이었다? 아니잖아, 그치? 건강해 보인 거 상태를 나타내야겠지? 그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야. 형태 주의합시다. 알겠죠? 어, the day 그날 before he died. 걔가 죽기 전날에도 건강해 보였기 때문에 깜짝 다들 놀랬대요. 죽은 게. As Pepperberg put him into his cage for the night. As는 여러 가지 뜻이 있다겠지. As는 흔히 뭐뭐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뭐뭐 때문에, 뭐뭐로서, 뭐 등등 여러 가지 있다겠죠? 페퍼버그가 put, put A into B, A를 B에 집어넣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집어넣다. 밤에 케이지에 집어넣었을 때겠다 했던 때겠지, 그쵸? 집어넣었을 때 알렉스는 말했어요. You'd be, you be good. 어, 선생님, you are good 아니에요? 왜 you be good이라고 했을까? 오타 아니야? You are good인데 왜 you be good이라고 했을까? 자, 그치? 동사를 원래 동사를 맞춰 써야 되는데 동사를 주어하고 일치시키지 않고 이거를 도, 동사 원형을 쓰잖아? 그러면 강조하는 말이에요. 강조. 우리 강조의 do처럼 you be good 하면 너 괜찮아. 어, 강조하는 말이야. 강조. 알겠지? See you tomorrow. 내일 보자. I love you. 사랑한다. Those 이러한 것들이 those가 가리킨 말이 세 마디죠. 그쵸? Were his last words. 어, 마지막 남긴 말이었다는 얘기인 거지. 알렉스가 페퍼버거한테 너 좋았어. 내일 봐. 사랑해. 이러고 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좀 슬프네. 어? 뭐 들었어요 지금? 뭐 들었냐고 지금. 페퍼버그가 알렉스를 케이지에 집어넣을 때 알렉스가 페퍼버그한테 너 짱이야. 내일 봐. 사랑해. 그러고 그게 마지막 남긴 말이었다고. 그 다음
전에 죽었대.
아니잖아. 알렉스가 죽었는데 죽기 전날 밤에 페퍼버그가 이 새장에 집어넣었는데 그때 알렉스가 그 자기 주인 페퍼버그한테 You be good, see you tomorrow, I love you 그렇게 하고 다음날 죽었다고. 남긴 마지막 세 마디라고. 잘 들어야지. 자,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이게 알렉스의 말이니까 you be good이 강조, 강조로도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앵무새니까 어법에 약하겠지? 그치? 어, 뭐 이렇게 언어가 서툴거나 잘 못하면은 문법에 맞지 않더라도 단어 배열하잖아. 그치? 그런 식으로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어, you be good. 뭐, 좋아요. 뭐, 오케이. 그리고 알렉스는요, transform the way many people think about bird brains. 알렉스는 transformed, 바꿔놨대요. transformer라는 게 변신하는 거잖아요. 그치? 바꿔놨대요. The way, 방법입니다. 무슨 방법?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뭐에 대해서? 새 대가리, 그 두뇌, 그쵸? 새 두뇌에 대해 생각하는 방법을 바꿔놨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뭐 흔히 얘기하는 이런 거 있죠? 그럼 이건 뭐 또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면 나쁜 사람한테 흔히 얘기해? 어, 근데 이런 이제 고정관념을 바꿔놨다 이런 얘기인 거지, 그치? 어, 잘 주무시고 계세요? 어, 자, since는 여기서 뭐뭐 때문일까, 뭐뭐 이래로일까? 자, 뒤에 봅시다. Bird brains, 새 두뇌가 작기 때문에겠다, 그쵸? 때문에. 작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종종 사용한대요. The expression, 표현, bird brain, 그쵸? 닭대가리, 새대가리. To, 자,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데 왜? To refer 하려고. To 부정사 부사적용법이죠, 그쵸? Refer는 언급하다입니다. 언급하려고 뭘? To, 누구한테? Somebody에게 언급하려고, 말하려고. Somebody 어떤 사람이에요? Who is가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겠네. 그치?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을 일컬으려고, 어, 그치. 똑똑한 사람들 일컬으려고, 어, 이렇게 bird brain을 썼다는 얘기야, 사람들이. Thanks to Alex. Thanks to는 무슨 뜻이에요? 여러 번 배웠는데요. Thanks to는
감사.
아니죠. Thanks to 머시기 하면은 머시기 덕분에, 머시기 덕택에 이런 얘기라고 했잖아. 그치? 감사가 아니고. 알렉스 덕분에 now 이제 많은 사람들을 looked at 본대요. bird를 bird brains를 differently 다르게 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다르게 보세요? <laughs> 난 잘 모르겠는데. 자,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봅니다. 뭘요? Bird brains를. 그쵸? 자, 볼게요. Bird brain이 다른 거야? 아니면 다르게 보는 거야? Bird brain이 다른 건 아니지? 는 아니다. 다르게 보죠. 동사 꾸미니까 부사자리입니다. 이거 부리, 주의하세요. 다르게 얼, 얼핏 보면 오형식 같아가지고 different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알겠지? 어법에 나기 좋겠지, 이런 것들. 그렇죠? 자, 이거는 구문 확인. 아, 이건 중요한 거 하나 있다. The way, the way를 수식하는 관계부사 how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둘 다 쓸 수는 없, 둘 다 쓸 수 없습니다. 이 알렉스는 transformed 바꿨습니다. The way 방법을. 이런 한 문장. 어떤 방법이야? 많은 사람들은 화면 보세요. 생각합니다. 뭐에 대해서? 새 두뇌에 대해서 in this way 이러한 방법으로 이런 문장이라고. 이 말 이해가?
자, 다시 잘 보세요. 헷갈리면 안 돼. 쉬워요. 잘 보세요. 시험에 꼭 나옵니다. 이 문장. 알렉스는 뭐 했어요? 바꿔놨대요. 뭘? 그 방법을. 한 문장. 됐어? 어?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뭐에 대해서? 새 두뇌에 대해서. 어떻게? 이러한 방법이니까 in this way예요. 그러면 이러 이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방법이잖아. 그치? 얘를 꾸며줘야겠지. 그러면 this, the way, this way 같으니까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니까 which예요. 그쵸? 전치사랑 같이 묶어서 앞으로 보내요. 그쵸? 여기까지 이해가? 그 다음에 이 지금 마태 방법을 나타내는 말이지. 그럼 이거를 한 단어 우리가 in which를 써도 되고 여기다가 in which라고 써도 되고 방법을 나타낼 때는 관계부사 하나로 합치는 게 뭐다? how예요. 그래서 how를 쓴다는 얘기인 거야. 이해 가니 무슨 얘기인지? in which를 쓰거나 how를 쓰거나 선행사가 the way고. 이해됐죠? the way와 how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생략하래. 근데 둘 다 안 쓴대요. 둘 다 생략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the uh, Alex transformed how many people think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은 the way를 써도 되고 둘 다 쓰면 안 된다는 얘기라고. 이해 가니 무슨 얘기인지? 어? 음. 자, 그 다음에 since 아까 얘기했고 to부정사 부사 얘기했고 somebody 주격관계 대명사 아까 얘기했고 thanks to 얘기했어요. 그쵸? 그럼 자, 질문. What kind of emotions could Alex show? 어떤 종류의 emotion을 알렉스가 보여줄 수 있었어요? 누가? He는요. Could show 보여줄 수 있었대요. 뭐를요? 다양한 various emotions. 그치? 다양한 감정을 보여줄 수 있었죠? Like 뭐 같은 anger나 그쵸? 분노나 and boredom, boredom 그쵸? 지루함 이런 것도 보여줄 수 있다겠죠? 네, what were Alex's last words? 마지막 마디 세 마디가 뭐였어요? He, uh, you be good. 그 다음에 see you tomorrow. 어, I love you. 이 세 개. 그렇죠? 이 세 개를 마지막 말로 남겼습니다. 그렇죠? 네, 두 번째 녹화 마칩니다.